안녕하세요, 코어오브아이디어입니다. 드디어 설이 지나고 택배가 도착했는데요. 여기 맨 아래에 있는 거는 딱 봐도 아시겠지만 케이스가 도착했고요. 여기 안에 램이랑 시스템 쿨러 두 개도 따로 추가시켰어요. 그리고 이건 딱 봐도 GTX 1060 그래픽카드고요. 이거는 CPU 쿨러, 그리고 이거는 책상 뒤에 달 RGB 조명이고요. 이거는 파워 케이블 연장선입니다. 사실 택배가 한 개 더 안 오는데 그거는 스피커라서 나중에 선 정리할 때 그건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제 옆에 있는 책상으로 가보도록 하죠. 그래서 초라하지만 이게 제 작업 환경입니다. 지금 선 정리도 제대로 안 되어 있고 지금 모니터도 한 개 빼져 있어가지고 지금 이 상태인데, 이제 얘는 제가 이제 6년 전에 구입해가지고 아직도 영상을 뽑아내고 있는 고물 컴퓨터고요. 이제 얘는 며칠 전에 시킨 기계식 키보드, 얘도 한 몇 년 전에 시킨 마우스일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스피커도 한 2, 3년쯤 됐는데 얘도 새로 시켰어요. 근데 이제 문제인 게 스피커 크기가 한 이만하다고 해요. 그래가지고 그거는 일단 와서 걱정은 해야 할 일이고, 그러면은 RGB 조명 설치하기 위해서 이거를 다 드러내고 책상도 약간 끌어낸 다음에 조명을 뒤에다 설치한 다음 제가 온 부품들을 한 개 한 개 살펴보도록 하죠. 그래서 이게 RGB 상자예요. RGB 조명인데, 이건 뭐지? 절연 테이프군요. 그래서 보여드리면 알겠지만, 열려라! 이런 식으로 책상 뒤에 달 예정입니다. 어차피 이게 길이가 책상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m고 길이는 한 5m이기 때문에 중간에 잘라야 해요. 그러면은 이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도 이제 처음이니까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죠. 띠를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식으로 해야 되네요. 오.
보면은 더 들어가야 되네. 이렇게 이런 띠가 완성이 됐어요. 여기에는 이제 양면 테이프가 있어가지고 그냥 간단히 붙일 수 있다고도 하는데, 일단 알아봐야죠. 이게 어떻게 될지. 이제 이거는 얘가 12V를 쓰기 때문에 우리가 가정용에 쓰는 220V를 쓰기 위해서 어댑터가 필요합니다. 이게 12,000원이나 해요. 이게 7,000원인데 어댑터가 더 비싸. 이거는 이제 컨트롤러 이렇게 있어서 리모컨으로 조정할 수도 있어요. 여기에 이미 건전지가 들어가 있겠죠? 기다려봐요. 의자를 가져와서 한번 제대로 봐야겠어. 이렇게 여는 거 아닌가? 네. 안 열려. 뭐지? 뭐지? 그냥 뭘 잘못하고 있는 거지? 설마? 이렇게 여는 건가? 그래서 건전지가 들어가 있네요. 이걸 안다고 내가 지금 몇 분 동안 이런 식이구나. 오, 뭐지? 오, 짠다, 쩐다, 쩐다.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쪽에 연결할 게 없으니까 그냥 2m 한 다음에 잘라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몇 가지 기능을 한번 볼게요. 이게 끄는 거. 아이씨. 이건 되네. 뭐지? <laughs> 돌아버리겠네. Gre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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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reen. Blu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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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ue. White, white. 굉장히 안 눌리네요. 그래서 이거를 벽 뒤에다 설치할 거예요. 일단 끄자. 꺼! 꺼져! 됐다. 그럼 이제 설치하도록 할게요. 그래서 드디어 RGB 조명 설치를 끝냈어요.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생각보다 리모컨이 잘 먹히더라고요. 제가 처음에 잘못한 건지 이렇게 off, on 바로 이렇게 가능하고, 생각보다 예쁘네요. 이게 물론 이게 실내 등을 켜면은 광량이 좀 딸려서 잘 안 나오긴 하는데, 이렇게 실내 등을 끄면은 이렇게 나와요. 되게 예쁘게 나와요. 이렇게 해서 플래시 해가지고 반짝반짝 할 수도 있고, 어디 갔네? 이렇게 해서 서서히 왔다 갔다 색깔 조명을 바꿀 수도 있고요. 상당히 다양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한 어댑터까지 해서 36,000원인데 나쁘지 않네요. 설치하는 게 약간 까다로웠던 것만 빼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한 개 한 개 제품 설명을 들어가도록 하죠. 소리를 들어봐요. 자, 이런 맛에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? 하는데 정전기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네, 이 제품. 그래서 얘는 NZXT사의 S340 엘리트입니다. 이 케이스는 여러가지 특징이 있는데 옆면에 튜닝을 극대화하기 위한 아크릴이 아닌 강화유리가 통째로 들어갔고요. 그리고 이렇게 전면에는 깔끔하죠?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. 이렇게 장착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있어요. 이게 뭐냐면은 케이블이나 각종 VR 도구들을 장착할 수 있다고 해놨는데, 이렇게 해가지고 케이블 이렇게 돌돌 감거나 아니면 이렇게 해서 그냥 헤드셋을 장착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그리고 이게 가장 큰 특징이 VR 케이스이기 때문에 위쪽에 HDMI 포트가 있고요. 그리고 USB 3.0 포트가 두 개 달려있고 2.0 포트가 이렇게 달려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중간에 이게 파워 케이블을 가리기 위한 이렇게 가림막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뒤쪽에는 이렇게 선정리를 할 수 있는 가이드가 이렇게 두 개 장착되어 있고 여기에도 두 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선정리는 굉장히 좋다고 해요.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하드를 장착할 수 있는 베이가 두 개 정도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이쪽에 파워가 들어가겠죠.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시스템 쿨러는 여기 한 개, 여기 한 개에서 두 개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, 전면 흡기할 수 있는 공간에는 시스템 팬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갈 공간이 있는데, 그래서 제가 이 두 개를 앞쪽으로 장착하고 두 개를 따로 시켰거든요. 그리고 램 8기가 해가지고, 아니 4기가짜리 두 개 해가지고 8기가를 시켰는데, 그게 얘네랑 같이 와야 되는데 그게 같이 안 왔어요. 그래서 오늘은 조립을 다 못할 것 같고 케이스만 이렇게 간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제품은 그래픽 카드를 살펴보도록 하죠.
그래서 그래픽 카드는 딱히 외형 보고 고르는 게 아니라 성능을 어느 정도 보고 골라야 하기 때문에 외형은 그렇게 특별한 게 없어요. 이렇게 팬이 두 개가 있는데 얘네는 화이트 LED가 두 개가 들어온다고 해요. 근데 약간 아쉬운 점은 그래도 34만원 정도 샀는데 제가 280을 샀을 때는 여기에 다 캡이 달려 있었어요. 이렇게 보호 캡이 HDMI나 DP 포트 같은 경우에도 다 보호 캡이 다 들어가 있었고, 여기 아래 PCI를 꼽는 곳에도 보호 캡이 다 들어가 있었는데 이 제품에는 그런 걸 찾아볼 수가 없네요. 그거는 약간 아쉽네요. 그러면은 다음 제품을 보도록 하죠. 얘는 이제 성능 보고 고른 건 아니고요. 이게 위쪽에도 LED가 들어오고 이쪽에도 LED가 다 들어오는, 어떻게 보면은 감성 CPU 쿨러라고 볼 수 있죠. 상당히 무겁네요. 제가 옛날에 쓰던 CPU 쿨러는 트리니티 CPU인데 사실 수랭으로 가고 싶다가 돈이 너무 오버되는 것 같아가지고 5만원짜리 JONSBO CR201을 샀습니다. 오, 뭐가 떨어졌어. 오, 벌써 떨어지면 안 돼. 다음 제품은 별거 없는 파워 케이블입니다. 파워 케이블 연장선이에요. 제가 파워를 full modular를 사고 싶었는데 그거는 그냥 CPU 바꿀 때 사도록 하고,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제가 흰색으로 맞출 거기 때문에 컴퓨터를 이렇게 연장선을 이렇게 3개를 구매를 했어요. 별다른 건 없어요. 이거는 이제 고정을 시켜주는 가이드 같은 건데, 이렇게 나무로 된 걸 보니 이거 나무를 떼고 장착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현재로서 택배가 온 건 여기까지고, 앞으로 올 게 스피커랑 그리고 램 2개랑 그리고 시스템 쿨러 2개가 더 와야 되는데 그게 안 와서 조립을 못하고 일단 이번 영상만 올라올 것 같아요. 조립하는 거는 이제 2부에서 올리도록 하고, 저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코어오브아이디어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시다. 안녕!